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종종 우리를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수고를 알아주지 않고 우리의 존재를 가벼이 여기는 듯한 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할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1장은 단순한 인구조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하나하나 계수하시고 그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철저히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백성으로서 우리의 정체성과 사명을 다시금 확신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각 지파를 계수하시며 그 수를 기록하셨습니다. 마치 광야 한복판에서 잊힐 수밖에 없는 작은 개인들을 하나님이 하나하나 찾아내시고 기억하시며 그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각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직접 부르시는 분입니다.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손에서 잊히지 않습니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백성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며 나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계수된 자들은 모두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였습니다. 그냥 존재하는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사로서 준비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단순한 군중이 아닙니다. 부르심을 받은 군사입니다. 싸움에 준비된 자들입니다. 믿음의 길은 전쟁과 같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세상의 가치와 타협하지 않는 싸움을 해야 합니다. 유혹과의 싸움, 죄와의 싸움, 나태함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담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면 반드시 싸울 힘도 주십니다. 그분이 계수하신 자들은 단순한 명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를 이끌어갈 자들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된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친히 훈련시키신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개인이 아니라 지파별로 계수하십니다. 공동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홀로 믿음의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 공동체 안에서 훈련시키시고 서로 격려하며 함께 싸우도록 하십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세상의 거짓에 흔들리지 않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서로를 붙들어주고 함께 싸우며 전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공동체를 통해 우리를 더욱 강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함께할 때 더욱 담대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싸움에 나설 자로 준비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공동체 안에서 세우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싸움을 싸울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니 우리는 담대히 나아갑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삶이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승리의 길을 걸어갑시다.